자, 27, 30번인데요. 자, 컴퓨터는 0 또는 1로 표시되는 비트를 최소 단위로 삼아서 자, 내부적으로 데이터를 표시한대요. 자, 결국 우리가 컴퓨터가 인식할 수 있는 건 결국 0과 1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자, 컴퓨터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비트 수를 정해져 있는데 이를 우리는 워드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64개의 비트라고 한다면 이걸 1워드로 한다면 자, 이때 이것은 4비트를 1워드로 처리하는 컴퓨터에서 양의 정수를 표현하는 경우에 자, 다시 갑시다. 자, 64비트 컴퓨터라는 것은 지금 64개의 비트를 한 워드로, 하나의 단어처럼 한 번에 처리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이 비트 수가 큰 용량 컴퓨터일수록 어떻게 되는 거야? 그만큼 처리 속도가 빠르겠죠? 자, 밑에 4비트를 1워드로 처리하는 컴퓨터에서 양의 정수를 표현하는 경우, 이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 4비트 중에 가장 왼쪽 자리인 최상위 비트를 0으로 표시하면 된대요. 자, 0으로 표시하면 뭐가 되고요? 양수. 자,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3개의 비트로 해서 정수의 절대값으로 표시하면 된답니다. 자, 예를 들어서 0, 1, 1, 1, 1의 경우 가장 왼쪽 자리는 자, 뭐가 되는 거야? 이것은 양이냐 음이냐를 표시하는 겁니다. 자, 0일 때는 뭐가 되는 거고요? 양수가 되는 거고요. 저걸 1로 표시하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요. 이해되시나요? 나머지는 뭐가 되는 거야, 그럼? 자, 111. 자, 111의 절대값을 찾아봤더니 뭐가 됐어? 이진수로 나타냈더니, 자, 오른쪽에 볼까요? 자, 이거 계속 써먹어야 됩니다. 자, 이진수, 이진법으로 나타낸 숫자인데, 자, 0부터 7을 각각 이진수로 표현하면, 자, 이 형태로 나오게 된답니다. 자, 이 중에 111. 요걸 지금 뭐예요? 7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양수 플러스 7이면 결국 어떻게 돼? 앞에다가 뭘 붙이면 돼? 0, 1, 1, 1 붙이면 되는 거고, 음일 때는 1, 1, 1, 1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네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때 최상위 비트를 제외한 나머지 비트를 우리는 데이터 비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보통 양의 값과 음의 값을 표현하는 최상위 비트, 요걸 제외한 나머지 있죠? 이걸 우리는 데이터 비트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양의 정수가 아니라 이 음의 정수를 표현하는 경우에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네요. 최상위 비트를 1로 표시를 하는데, 자, 아까 음이라고 그랬으니까 음은 앞에, 맨 앞자리를 1로 표현하면 돼요. 자, 이때 마이너스 3을 표현할 때는 어떻게 한대요? 자, 이진수 찾아가 볼까요? 3 얼마였죠? 011 맞나요? 오른쪽 끝에. 맞아요? 그러면 011에다가 여기다가 뭘 붙이면 되는 거야? 음수니까. 자, 2를 붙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1, 0, 1, 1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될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 이러한 음수 표현 방식을 우리 뭐라 하는데, 자, 부호와 절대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부호를 통해서 자, 앞에 0과 1 이걸 통해서 음수와 양수를 표현하고 나머지 뒤에는 절대값으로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이 부호와 절대값은 연산이 부정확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7-3은 얼마가 되는 거야? 우리가 단순 계산하면 4가 되는 거죠. 플러스 4니까 어떻게 표현하면 돼요? 그냥 왼쪽처럼 0, 1, 0, 0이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맞나요? 자, 근데 실제 이 컴퓨터로 계산을 하면 만약에 이 부호와 절대값으로 계산하게 되면 자, 7은 플러스 7이니까 0, 1, 1, 1, 1 맞고, 자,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하냐? 다음에다가 마이너스 3을 더하는 형식으로 돼버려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니까 여기는 앞에 값이, 앞에 있는 최고의 자리값이 뭐가 되는 거야? 1이 나오겠죠? 그리고 나머지 3이니까 0, 1, 1을 붙이면 됩니다. 자, 이거 두 가지를 계속 0과 1을 계속 결합을 해서 더해보면 자, 1, 0, 0, 1, 0이 나오겠죠. 자, 그럼 우리가 실제 4, 0, 1, 0, 0이 아니죠? 다른 값이 나와버렸네요, 지금. 맞습니까, 이거? 자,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아까 분명히 이것이 하나의 워드로 처리할 수 있는 건 4비트짜리는 4개까지밖에 처리를 못해요. 4자리까지밖에. 근데 몇 자리가 나와버렸어? 이렇게 5자리가 나와버렸어요, 지금. 문제가 생겼네요. 자, 이런 경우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이렇게 1 워드가 지금 초과가 된 것을 우리는 오버플로우라고 합니다. 자, 오버플로우. 자, 이거 하나가 일단 문제가 생겼고, 자, 또 한 가지. 자, 이런 경우 이제 계산값이 부정확하게 나온다는 문제점이 하나 있고요. 자, 또 한 가지. 자, 여기서 000 또는 1000이라고 했는데, 결국 앞에 여기는 첫 번째 자릿수는 무슨 수라고 했어요? 음과 양을 나타내는 거라고 했죠? 근데 0을 지금 하나는 뭘로 표현했고요? 0이니까 플러스로 해갖고 000을 표시했고요. 또 하나는 1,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000으로 표시했습니다. 동일한 0값이잖아요, 지금. 맞나요? 자, 이것은 표현의 일관성과 저장 공간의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두 개 다르게 지금 똑같은 숫자를 다르게 표현을 하니까. 자, 우리 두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했네요. 자, 다시. 자, 기역, 부호와 절대값에 의한 표시 방법은 오버플로우의 방법. 여기 문제가 생기고 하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0을 표현할 때 이것을 양의 값과 음의 값을 할 때 두 가지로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자, 이런 표현의 일관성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 음의 정수를 표현한 다른 방식을 지금 채택을 했는데, 자, 그게 뭐래요? 바로 1의 보수법이랍니다. 자, 1의 보수가 뭐냐? 보수란 보충을 해주는 수를 우리는 이것을 줄여서 여기서 뭐라고 한다? 보수. 보충하는 수가 되는 거죠.
자, 어떤 수 A에다가 지금 n의 보수는 A와 합이 n이 되는 수라고 했어요. 자, 노란색만 기억을 해놓으세요. 자, 1에 대한 1의 보수는 뭐가 된다? 0. 반대로 0에 대한 1의 보수는 뭐가 되고요? 1이 돼요. 0에다가 얼마를 합치면 1이 되냐 이거야 지금. 보수가 나오냐요 지금. 여기서는 1에 대한 1의 보수는 결국 1에다가 결국 1이 다시 나오려면 0을 더하면 나오는 거죠. 이 보수가 되는데, 자, 1의 보수법으로 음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최상위 비트를 1로 표시하고, 자, 결국 무조건입니다. 뭘 하라고요? 최상위 비트의 보수 여기는 1로 표시를 하고, 자, 그 다음에 데이터 비트, 나머지 숫자 있죠? 뒤에 만약에 4비트면, 자, 나머지 세 자리가 남을 거란 말이야. 자, 이 데이터 비트는 각 자리의 수에 대한 1의 보수로 나타내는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야, 너 집중해라, 지금. 자, 1의 보수는 각 자리의 수에 대해 합이 1이 되는 수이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3을 1의 보수법으로 표현을 하면, 자, 어떻게 표현한대요? 일단, 마이너스 3의 절대값 3을 이진수로 나타내면, 아까 얼마였어? 3은요? 0, 1, 1 맞나요? 거기에다가 1의 보수라고 했으니까 1을 만들려면, 1의 값이 나오게 하려면, 자, 0에는 얼마를 하고 1을 더해주면 되는 거고, 나머지 1, 1에는 뭘 더하면 0, 0을 더하면 결국 각각 1, 1, 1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데이터 비트가 되는데, 자, 여기에 음수를 표시하는 최상위 비트는 다시 뭐를 붙여주면 돼? 마이너스 3이니까 1을 또 하나 붙여주면 결국, 자, 1의 보수값 1, 0, 0에다가 다시 음의 값 여기다 1을 더해서 1, 그 다음에 1, 1, 0, 0, 1, 0, 0에서 총 1, 1, 0, 0이 되는 거죠. 자, 이게 1의 보수값입니다. 지금. 자, 1의 보수법에는 오버플로우가 발생할 경우에 별도의 처리 규칙을 활용해서 계산값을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버플로우의 문제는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나 아직도 하나가 남았네요. 0의 값을 표현하는 방법. 이것들은 다 0이 돼버리니까, 자, 이 경우도 좀 문제 해결할 수가 없어요. 아, 한계가 있네요, 지금 1의 보수법은. 자, 그래서 가의 0이 두 가지로 표현되는 문제를 해결한 음수 표현 방식이 바로 뭐냐? 2의 보수법입니다. 자, 이 경우는 어떻게 하냐? 자, 첫 단계에서 일단 뭘 먼저 하고요. 자, 여기 있는 1의 보수법, 보수로 나타낸 다음, 1의 보수라는 거 뭐라고 그랬어? 이거 각각 1일 때는 0으로, 0일 때는 1로 이렇게 표시해주면 되잖아요. 자, 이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 비트에 1을 더해주는 방식을 사용하게 됩니다. 어디다 더해준다고요? 맨 앞자리가 아니라 맨 뒷자리에다 2를 더해주는 거야. 2단계를 걸치게 되는 겁니다. 자, 첫 단계는 1의 보수법에 따라서 1은 0으로 바꾸고 0은 1로 바꾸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맨 끝자리 부분에다가 1을 더 더해주시면 됩니다.
자, 2의 보수법으로 마이너스 3을 표현하게 되면, 자, 아까 마이너스 3의 절대값 3을 이진수로 나타낼 때 아까 뭐라고 했어요? 0, 1, 1이었죠? 0, 1, 1에다가 여기다가 뭐를 하고 있어? 보수법일 때는 0은 1이 되고 1, 1은 0, 0이 되는 거니까. 자, 1, 0, 0이 됐겠네. 자, 1단계 끝났어. 이거 첫 번째 단계. 그 다음에 뭐 하라고 그랬어, 거기다가? 1을 한 번 더 더해주라고 그랬죠? 자, 그런 다음 1을 더했으니까 여기는 1을 여기다가 1, 0, 0에 1을 더해서 1, 0, 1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해야 될 게 있네. 음수값일 때는 뭘 붙여준다고 그랬어요? 최상위 비트에다가 1을 더 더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1, 1, 0, 1이 되는 겁니다. 자, 이 4비트를 1워드로 처리하는 컴퓨터를 가정했을 때, 자, 7-3을 2의 보수법으로 계산하면, 자, 어떻게 나오냐면, 자, 0, 1, 1, 1 더하기 1, 0, 1, 이 형태로 나오게 되는데, 1을 연산하면, 다섯 자리 숫자가 나와버리네요. 이거 4비트 넘어갔잖아요. 자, 이 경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이 보수법인 경우는, 이때는 맨 말, 오버플로우가 발생하게 되면 초과된 비트는 버리기 때문에 맨 앞자리를 어떻게 해요? 여기 있는 이 녀석만 버리면 됩니다. 그냥. 그래서 0, 1, 0, 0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내용 정리 마칠게요.